안녕하세요, 수아아빠입니다. 오늘 고기는 자, 귀엽게 생겼죠. 혹돔인데 지금은 사실 이 사이즈는 좀 어린 사이즈인데 크면 이 앞쪽에 머리 이쪽에 말랑말랑한 이 부분이 있거든요. 여기가 볼록 튀어나와서 혹이 생겨요. 혹. 그래서 혹돔입니다. 대부분 이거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많아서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큰 거는 제가 안 먹어봤어요, 사실. 제사고기는 만들어 봤는데 회로는 안 먹어봤는데 이 작은 사이즈가 이렇게 맛없지는 않거든요. 살도 통통하고 기름져서 고기가 생각보다 괜찮습니다. 왜? 해산물 보고 온대?
해산물 상황을 보고. 예, 해볼게요.
기름도 많고 살이 너무 좋습니다.
있는 아이들.
자, 손질이 끝났습니다. 살은 너무 좋습니다. 통통하고. 한번 썰어서 먹어볼게요. 와, 살이 진짜 통통하네요. 이 두께는 거의 뭐 좋죠?
이게 너무 잘생겼다 이모는 딸이 혼자밖에 없어가지고. 이모는 아들을 원했는데. <laughs>
왜 하나씩 다 알아듣다 아이가. 전모수나처럼.
아, 더 놔라.
싫어! 안 돼! 이제 시기가 끝났어. 안 돼! 안 나?
15도 깨그라는 게.
그래. 이제 내 몸이 살아서 안 돼. 뭐야? 40. 아, 그래요? 아, 그래도.
그래, 100세 시대에 지금 놔도 된다.
야, 몸을 다니고 앉아 키울 수도 있다.
그것도 키우고 뭐 좋은 뭐 키우기 뭐 이렇게 해가 사는 아들이 해야지. 나는 이제. 그때는 이모들이 다 키워줬다 이거 니나 <laughs> 이렇게 이모들이 다 업고 키워주고 이랬지. 나 이제 뭐 다 잊어버렸어. 허리 아파서 난.
살이 이봐라, 종인아. 응, 맛있겠지?
엄청 보였네요.
그럼 이게 그게
아니 윤기가 엄청 오시네.
맛없는 생선이 아니라 나는 이게 좀 크면 나는 어떤 맛인지 모르겠는데.
아니 유비끼 해가지고 먹어도 맛있어 보이는데.
유비끼는 니나 해먹어.
보였네.
살을 좀 아끼자. 오야메 그 자체지. 어? 예전에 숙성해서 먹었을 때 초밥 하니까 단맛이 나더라고. 이게 단맛이 나겠지, 고기가. 기름하고 구우면. 그냥 즉석에랑 먹어보자.
오늘 숙성시켜놓고 가면 되겠네.
아니, 오늘 묵기다 그만. 와, 기름도. 이봐라.
어?
기름이 줄줄 흐른다. 줄줄 흘러. 야, 이거 4명이서 나눠 먹으면 얼마나 된다고. 한두 점 먹어봐라.
다 됐어요, 삼촌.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와, 기름 이거 봐. 흐른다 흘러. <laughs> 혹돔에 대한 편견을 좀 깨야 되겠다. 이게 사실 이게 심해를 만약에 잘못했다 그러면 금방 물러지는 생선이에요. 기름도 많고.
동이도 지금 혼자 술 깬 게 배고프잖니.
여기 보세요.
우리 어제 밥도 안 먹고
기름이 흐를 정도로 기름이 좋아요.
야도는 그게 다네 안 줄게.
어?
어?
야, 야도 좀.
이제 그게 다나 방어는.
딱 팔만큼만 받아.
열 마리만 받아.
나 이제 열 마리 다 받는다.
와, 번쩍번쩍. 반질반질하네 고기가. 자, 이제 썰어 보겠습니다. 다금바리 살 같네. 어? 다금바리 살 같아. 맛있겠지? 잠깐만. 와, 무늬 나는 거 봐. 이거 맛있는 회에 나는 그 빛깔 나지? 이모가 이게 안 말려놓고 그냥 했어? 손에 장갑이 뭐가 묻길래. 에, 참. 씻어왔어요. 씻었는데 건조 안 시키고 왔나 보다. 맞지? 이미야 고기 봐라. <laughs> 죽이 주제. <laughs> 비주얼은 죽이 주제.
비주얼은 좋네. 방발이
다금바리에서 나오는 그 비주얼. 식감도 그렇게 안 나쁠 것 같은데.
그때 어떤 아저씨가 혹돔 먹었는데 맛있다 하더라. 그때 회로 먹었는데 맛있다고. 그때 또 그 다음날 또 와가지고 그 생선 또 없냐면서 이랬는데.
이것도 알을 가지면 살이 엄청 물러지겠네 보니까. 지금은 괜찮을 것 같아. 그냥 뭐 기름이 알도 없고 기름져서 고기가.
나가세요. 방어 한 마리 집에 가요.
얘가 살에 박혀있네. 자리가 접시가 좀 크다. 뼈가 살 속에 박혀있다.
아니 이거 히터를 넣었는데도 물이 왜 이리 차노?
모르겠습니다. 와, 살 좋죠? 감사합니다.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아, 맛있을 것 같다. 맞지?
네, 맛은 있을 것 같아.
이건 즉석이라서 금방 된 거니까 숙성은 안 했다. 숙성하니까 이게 단맛이 나던데.
땀이 냈다.
어?
땀이 냈다고.
왜 이렇게 맛있노?
그냥 다른데.
왜 벤자리 맛이 나? 벤자리에서 그 입에서 머들거리는 그 맛이 나나?
아니 맛있는데?
와, 괜찮다. 맛있다.
그래, 맛없는 생선이 아니라니까.
그러니까 할매들 제사고기 다.
아, 기름 참 기름지네 고기가.
살지?
아니 너 맛있는데 비린내도 안 나고.
맛있다.
어?
지느러미 한번 먹어볼까? 맛있다.
특유의 그 맛이 나지? 약간 이제 기름 많은 고기들의 그 맛 맞지? 어? 맛있다.
어 맛있는데.
초장에 찍으면 먹지.
그래, 나 살 맛있는데.
지느러미 맛있네.
그래. 지느러미 있는 거 친구가 그래 다 그래.
톡톡 터지지?
맛있는 거야.
아, 나 맛있는데.
감성돔의 그런 식감은 없어. 돌돔이나 감성돔에.
그래, 그래, 그래.
근데
맛있는데.
무르지도 않고 입안에서 이렇게 부서지지도 않는 맛이 맞지?
찰지.
찰지다.
응.
전복치보다 맛있는데?
응.
나 그보다 낫어.
어, 그거보다 낫다.
전복치 식감은 비슷하지?
어.
어? 약간 그 식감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딱 맞겠다, 쟤.
그래, 그래, 그래.
아, 진짜 이 싼 생선이거든.
그래, 씨.
진짜 혹돔은 안 알아주거든.
안 알아준다. 맛있는데?
초장보다는 간장이 낫네. 확실히 기름진 고기라서. 어? 와사비 간장.
아, 그래.
진하게 한번 먹어볼까?
이거 제일 맛있지.
나도.
맛있나?
<laughs> 맛있지.
옛날에만 먹을까?
간장만 넣어야 먹어야 되겠다.
이거 맛있어.
와, 무슨 젤리같이 터지네. 어? 색색. 어?
응.
아몬드 봉봉 그 먹는 것 같다. <laughs> 아몬드가 봉봉이 아니어서 먹고. 그 뭐냐, 귤 먹는 것 같다, 쟤.
초장보다는 간장이 낫네.
간장이 낫지? 훨씬 낫다. 어. 그래, 이거 숙성을 해갖고 초밥을 했는데, 어? 돌돔 이런 건 저리 가라. 1등이라, 이게. 엄청 단 거야. 애들도 엄청 좋아하고. 살봐, 살도 이러니까 초밥하니까 진짜 맛있는 거야.
먹겠네.
그때 먹는데 진짜 달더라니까. 이 지금 약간 단맛이 나네, 고기가.
응.
맞지? 약간 단맛이 나지, 고기가.
응. 네. 뭐 좀 드릴까요?
뭐 드릴까요?
방어 한 마리 수령하세요, 어머니. 만약에 한 마리 2만 원, 2만 5천 원, 한 마리.
진짜 종이야 편견을 버려야 되겠다, 진짜.
진짜 한번 먹어봐라.
유민아, 한번 먹어봐.
맛있다. 진짜 맛있다.
니 좋아하는 벤자리 약간 맛이 향이 난다.
응. 한번 하나 찢어볼까? 진짜 맛있다.
근데 초장보다는 간장이다, 완전.
간장이다.
와사비하고.
맛있다. 쫄깃쫄깃하게.
고기 냄새 안 난다.
네! 25,000원만 주십시오.
맛있지? <laughs>
알겠습니다.
이제 혹돔을 사드세요. <laughs> 맛있다. 객관적으로 맛있다. 웬만한 고기보다 맛있다. 같아. 이게 돌돔 하시는 분들이, 낚시하시는 분들이, 응?
내가 할게. 다른 맛.
맞지? 돌돔 하시는 분들이 돌돔에 비하면 사실 맛이 없지. 맞지? 돌돔 식감도 안 나고. 근데 맛 없는 생선은 아니네. 근데 몰라, 큰 거 돌돔 잡으러 가니까 큰 거 잡더라고. 근데 그 큰 거는 아마 알을 가지던가 뭐 그러면 맛이 없을 수도 있지.
아, 진짜 난로가 절실하다. 아우, 춥다.
그런 고기를 근데 안 먹어봐서
응.
배가 안 질리네. 맞지, 이면?
응, 맛있다. 나 맛있다. 나는 회 좋아하니까.
맛있는 고기네. 맛있는 고기네. 아, 전복치보다 조금 더 식감은 이게 더 좋아. 응? 입에서 먹고 좀 기름진 맛도 많이 나고.
아니, 나 해 맛있다. 너무 맛있다.
이게 괜찮지, 유미야?
아, 맛있다. 나 맛있다니까.
다음엔 네가 다 먹기라. <laughs> 잡히면 손님들 잘 안 사간다.
응. 응.
와사비 좀 많이 해야 맛있네, 유미야.
어, 맛있다니까 나는 맛있다니까 지금 맛있다니까 나는. 응. 달달하 맛있네.
그래, 안 지겹지, 회가.
응.
이제 인기 많을 것 같은데. 버리지 마십시오. 심해를 좀 잘해야 된대.
응.
이게 만약에 심해를 잘못하면 참돔처럼 완전 물러지는 생선이라.
뭐 좀 드릴까요, 삼촌?
그러니까 참돔하고 그게 맛없다고 소문이 난 거야. 그렇죠. 이게 심해를 잘못하면 엄청 빨리 물러질 고기다. 이 식감 자체가. 이 보세요. 딱 봐도 맛있.
아유, 춥다. 아씨, 밥을 하나 싸 먹어야 돼.
아무것도
아, 좀 했다.
초밥 얹어.
되는데. 그냥 몇 점만. 몇 점만. 어? 아, 됐다, 됐다, 됐다. 이렇게 가지고
자, 아니, 자, 한 방울만 넣어. 됐다. 그래갖고 밥 올려봐. 한 개 올려보자.
여기서 봐라, 여기서 봐. 오, 오씨, 오씨.
됐다. 밥, 초밥 향이 난다.
그래.
자, 이렇게 냉장갑을 해도 되네. 이 초밥이 끝내주더라고, 저번에 먹어보니까. 즉석 초밥입니다. <laughs> 따뜻한 밥으로. 오, 종인이 한 잔 먹어야 되겠다.
아, 하나 놔둬라.
왜 맛있노? <laughs> 초밥하고 딱 맞자, 얘야. 종인아, 얼른 온나? 빨리 와봐라. 입에 넣어라. 응? 자, 죽이준다.
죽이준다, 진짜 맛있다. 진짜 맛있다, 씨.
<laughs> 현진이 초밥 하나 만들어주라.
아, 따, 빨리 온다, 나 아빠.
감사합니다. 너무 맛있습니다.
초밥으로 먹으니까 더 맛있네, 씨.